강문경은 최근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팬들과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이 돋보였던 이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그를 넘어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을 향한 사랑이 담긴 소중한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강문경과 한 60대 여성 팬과의 특별한 인연을 그린 것입니다. 이 팬은 강문경의 노래와 따뜻한 인품으로 오랜 시간 위로를 받았던 분입니다. 그러나 최근 심각한 병을 진단받아 의사들로부터 수술을 받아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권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팬은 개인적인 이유로 치료를 거부하며 병원 측을 난감하게 만들었죠. 그 후 의료진은 이 팬이 강문경의 열렬한 팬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의료진은 강문경의 소속사에 이메일을 보내 상황을 설명하고 그에게 팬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예상했듯이 강문경은 바쁜 스케줄을 고려해 답장이 올 가능성이 낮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강문경은 팬의 사연을 듣고 즉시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촬영해 보내왔습니다. 그는 영상 속에서 팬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항상 제 노래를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절대 혼자가 아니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치료를 받으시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제 공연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리겠습니다. 그의 따뜻한 메시지는 병원 측을 통해 팬에게 전달되었고 이 팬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평소 강문경을 순수하고 따뜻한 가수로 생각했던 팬은 그의 진심 어린 응원 덕분에 큰 용기를 얻고 결국 수술을 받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팬은 건강을 회복하며 점차 안정세를 보였죠. 이 사건은 강문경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까지 조명하게 만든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병원 내 의료진과 간호사들은 그의 진심 어린 행동에 감동받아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한 간호사는 강문경 씨의 행동은 단순한 영상 메시지를 넘어서 생명을 구하는 데 기여한 것이라며 그의 따뜻한 마음이 기적을 만들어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고 강문경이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확실히 증명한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강문경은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팬분들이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실 때 제 노래와 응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항상 저를 성장하게 만든다는 글을 올리며 그가 팬들과 얼마나 깊은 유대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강문경의 따뜻한 마음과 그의 음악에 대한 헌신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진정한 힘을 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강문경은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측면에서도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팬과 가수의 관계를 넘어 서로가 서로를 지지하는 특별한 인연을 보여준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따뜻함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는 지금 강문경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지켜보는 즐거움은 끝이 없을 것입니다.